이 시편은 에, 어떤 힘이 있느냐 하면 어, 힐링 파워가 아, 있습니다. 우리를 치유하는 능력이 있다. 아, 이리 말하죠. 에, 그것은 뭐냐면은 에, 우리 안에는 에, 우리의 이성과 지성과 어, 이 생각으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이 생각을 힘있게 품어낼 수 있는 원동력은 또, 어, 이 감성에 있어요. 그래서 이성과 감성으로 우리 안에는 보이지 않지만 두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이 지성은 기억하는 것, 우리의 의지나 아, 이런 것들을 에, 만드는 틀과 같은 역할이고, 감정은 그것을 폭발하는 에너지 역할을 해요. 아, 아무리 내가 생각을 했다 할지라도 이 에너지가 없으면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감성은 에너지에 해당되고 이성은 뭐예요? 이정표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정표가 일로 가면 천국길이고 일로 가면 뭐 서울 가는 길이라고 어 이렇게 안내를 하더라도 뭐가 없으면 안 되는 거죠. 힘이 없으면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는 감성과 이성이 고유하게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 동양에서의 성현들은 어, 이것을 니라고 보고 이성이라고 보고 하나는 이게 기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는 원리를 말하는, 우리로 말하면 이성적인 걸 말하고, 기는 뭐죠? 이건 감정 에너지를 말해요. 이 이제 기를 이제 더 활동성 있게 표현하는 게 뭐냐? 에, 이것을 칠정이라고 이렇게 본 거예요. 칠정, 일곱 가지 감정이 이게 자극을 받으면 일곱 가지 감정이 막 이제 분출한다. 이제 이렇게 본 거죠.
근데 이성은 공부를 많이 하고 하면 발달이 돼요. 많은 공부를 하면, 많이 배우면 이게 발달이 돼요. 근데 칠정, 정서는 어떻게 돼요? 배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보듬어야 돼요. 보듬어야 되니까 에, 이 감정을 내보낼 때 내보내고 들여올 때 들여오야 돼. 이게 순환이 잘 돼야 에, 건강해질 수가 있지요. 근데 이제 울화라고 하는, 우리가 표현한 화병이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이것을 참아야 된다고 눌러놓으면은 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에는 우리 감정을 청소하고 감정을 맑게 해주고 감정을 회복하고 감정을 치유하는 이 능력이 시편에 있는 거예요. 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 이 시라고 하는 우리 한문에 보면 재미나게 돼 있어요. 이게 말씀과 플러스 뭐로 돼 있죠, 이거? 네. 이게 이제 언어잖아요. 언어에 요게 뭐죠? 사찰할 때 신전, 성전, 동양에서는 이걸 말하죠. 그러니까 언어의 성전이 뭐예요? 시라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말의 성전이 시라는 거예요. 시를 가만히 읽어보세요. 그러면 맑게 해주는 그게 있어요. 제가 짧은 시 하나를 외우는 게 딱 한 가지 있는데 하늘이라고 하는 시거든요. 박희준 님의 시인데, 하늘처럼 맑아 보이는 그 사람에게서 나는 하늘 냄새를 맡는다. 예, 하늘처럼 맑은 사람을 이렇게 딱 보면은 그 사람에게서 하늘 냄새를 맡는 거예요. 역, 이렇게 조금 역설적으로 표현한 건데 굉장히 와닿아요. 시편에는 뭐가 많이 담겨져 있냐면 이, 이 울화, 분노, 걱정, 두려움, 어, 이런 에, 것들이 고스란히 표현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내 안에 있는 이 두려움, 불안, 분노, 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표출해내는 거죠.
그래서 이 시편에는 예, 힐링 파워, 치유의 능력이 있다. 이렇게 이제 시의 특징을 이제 우리가 일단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말로서 언어로서 구성되어져 있는 이 시에서 오늘 우리들은 치유와 회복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이 시편의 장점인 것이기도 하지요. 자, 그런데 오늘 이 구약의 이 시편은 무려 백오십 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주물럭 해가지고 비빔밥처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 편찬하는 사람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겠느냐? 하나님의 계시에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대로 이것을 편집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성경에는 역사서가 없어요. 에, 우리 성경에, 우리 지금 가지고 있는 성경의 구성에는 율법서, 이제 이게 다섯 번이죠. 오경이라고 해서 한번 공부 다시 하겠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
사실은 성경하면 이걸로만 처음에는 전부 성경하면 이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역사서가 있어요. 역사서. 역사서는 이 오경대로 살아봤던 것을 말해요. 그래서 여호수아, 사무엘 상하, 여기 이제 사사기도 들어가겠네요. 예. 그 다음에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뭐 이렇게 역사서에 이제 집어넣거든요.
상하, 상하, 느헤미야,
그 다음에 예언서. 예언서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그 다음에 열두 선지서, 어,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에 성문서, 뭐 시편에 뭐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 어, 이렇게 해서 우리 성경은 이렇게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요.
근데 여기 제가 이걸 어렵게 이걸 쓴 이유는 뭐냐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헬라어 번역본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번역해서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건데, 하나님께서 주신 히브리 이 사람들에게는 이걸 이렇게 구분하지 않아요. 뭐가 없냐면 요게 없어요. 이렇게. 역사서가 어디에 들어가냐면 예언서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죠? 아니, 이 사람들은 역사를 예언으로 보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활동하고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사람이, 역사는 인간의 발자취를 역사라고 그러고 하나님의 발자취를 예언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 인간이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편적 구조는 뭐냐? 신본주의겠죠. 우리로 말하면 신본주의. 근데 역사는 인본주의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조는 요게 가까운 거고, 원래 히브리 사람들은 역사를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하나님께서 경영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으로 봤기 때문에 예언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이런 차원이 굉장히 이 오늘 신관을 결정하고 신앙관을 결정하는데 아주 절대적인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사무엘, 사울, 다윗의 한편의 사무엘 상하가 이 세 사람의 주 활동이 역사라고 보는데, 우리는 그렇게 역사를 보는데 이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께 쓰임 받은 사람으로 보는 거죠. 이게 이제 굉장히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에, 목사들은 어떻게 보냐면 일반 사람들은 직업으로 볼 수 있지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쓰임받는 사람으로 우리는 보는 거죠. 그래서 구별된 사람이라고 해서 성직자라고 그러는 거죠. 근데 그런 것이 이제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중심적으로 보느냐, 인간 중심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걸 역사로 보느냐, 예언으로 보느냐는 성경 이 구성면에서부터 벌써 갈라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교회 안에도 두 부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교회를 키웠다라고 하는 분이 있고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분이 있는 거예요. 이건 엄연히 이제 굉장히 이제 다른 거예요. 그래, 에, 대형교회가 비판을 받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잘해서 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비판점이 되는 것이죠.
예, 그런데 지금 이찬수 목사님이 지금 어, 삼십 개를 이렇게 지난달에 이렇게 했잖아요. 그게 참 모두 다 이렇게 찬사를 다 보내고 다들 이렇게 눈여겨 지금 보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게 참 아름다운 모습인 거죠. 그래서 교회가 대형화되면은 뭐가 되냐면 기득권화가 돼요. 그래서 뭐냐? 인간이 그 대형화 속에서 군림하려고 해요. 종교 권력화가 이루어지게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장로님도 거기 가서 장로님 해야 자기 생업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 국회의원으로 나가든 아니면 정치에 나가든 간에 그리고 사업을 하든 간에 큰 교회에 있어야 뭐예요? 유익이 있는 거죠. 예전에는 그 우리 큰 교회에서도 개척교회 나가라고 하면 이분들이 이게, 이게 기쁨이고 이게 하나님께 큰 영광이라고 해가지고 개척교회 따라서 개척 멤버가 됐다. 지금은 이게 불가능한 거예요. 그 이 히브리 성경은 철저하게 이분의 하나님의 계시관에는 뭐냐면 철저하게 이분들은 모든 게 주권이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인정하는 게 뭐냐? 경외예요. 경외. 그러면 아까 집사님 찬양 인도하다 멘트 했잖아요. 멘트. 우리는 뭐하고의 싸움이냐면 나하고 싸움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했단 말이에요. 말씀하셨고 진리를 선포해놨어요. 그걸 우리에게 뭐라고 그러죠? 믿으라 이거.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압축하면 그거예요. 누구든지 내 안에 있으면, 이게 하나님 안에 있으면, 예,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며 그 다음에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하나님 원하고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 중에 다 양면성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려고 하다가 환경 여건에 무너지는 사람이 있고, 또 다시 일어나서 또 하나님께 달려가는 사람이 있고, 또 미친 사람이 하나 있어요. 그냥 하나님 말씀만 미친 사람처럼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죠? 아브라함, 다윗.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해요? 정점에 이르러서 어떻게 해요? 편안해지고 또 어떻게 해요? 또 내가 또 이렇게 또 무너지잖아요. 이제 이제 그분 중에 한 사람이 오늘 다윗이 나오는데 이제 이게 재미나요.
에, 시편 일 편, 이 편, 삼 편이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시편 백오십 편을 알 수 있는 핵심이 여기 다 나오거든요. 자, 시편이 일 편하고 이 편이 서론이에요. 그 다음에 백사십육에서 백오십 편까지가 이게 결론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중간 부분이 본론이에요. 요렇게 학자들이 나누는데 저도 이거에 따라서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일 편하고 이 편의 주제가 기가 막혀요. 일 편이 뭐죠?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하는 거예요. 주야로. 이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 편은 뭐죠? 누가 진정한 왕이냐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이냐, 그 다음에 인간이냐. 그런데 인간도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이 진짜다 이거예요. 진정 왕이 누구죠? 하나님이시다. 그 다음에 인간으로서 왕은 어떤 사람이 진정한 왕이냐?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이 진짜 왕이다. 그래서 백오십 편까지 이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왕은 이 하나님의 율법대로 통치하고 운영했던 사람들이 이, 이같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일 편하고 이 편을 주제로 해서 이 천년 동안 살아본 이야기가 본론인 거예요. 이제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핵심이 뭐죠? 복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일 편하고 이 편에서 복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 묵상.
묵상하는 사람. 이걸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냥 우리 명상이 아니라고 그랬죠? 뭐죠? 사자나 강아지가 어떻게 해요? 맛있는 음식 앞에서, 먹을 게 앞에서 좋아가지고 예, 막 으르렁거리는 거라 그랬죠. 근데 이제 이걸 에, 시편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을, 을런 거예요. 읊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하면 시조. 우리의 그 명창이라고 하는 분들이 어떻게 해요? 에, 놀부전이라든가 놀부흥부전이라든가 춘향전 할 때 다섯 시간 내지 완창을 하면 뭐 일곱 시간을 혼자 부르잖아요. 그, 그러면 소설책이 이만큼 두꺼울 거 아니에요.
그럼 이분들은 이걸 어떻게 나중에 전수시킬 수 있지요. 그러니까 이분은 어떻게 해요? 돌아다니는 뭐예요? 춘향전이고 흥부놀부전이고 어, 별주부전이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명창은 어떻게 그 이, 이 책 한 권을 어떻게 한 거예요? 한 권이 아니죠. 지금 하려면 그렇죠. 그러면 이걸 전부 암송한 거예요. 거기에 뭐까지 들어간 거죠? 음률까지 다 들어간 거죠. 구약 성경은 다 이렇게 된 거예요. 시편은 전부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곡이 들어가면, 에, 곡이 들어가면 암송이 하기가 쉬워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하면서 그건 그 노래로 하니까 금방 외워진다. 노래는 무슨 특징이냐면 암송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찬송가로 이 말씀을 전하라, 전수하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명기에 보면 찬송가를 지어서 이 말씀을 전수하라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이 일을 주로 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성전에서 레위인 중에 고라 자손들 중에 아삽, 헤만, 아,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성전에서 이 시편을 가지고 노래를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성가대에서 계속해서 전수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안에는 레위인 중에 고라 자손들 그 삼 대 지파에서 나왔던 성가 대장들이 있고 그 성가 대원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이 성가를 통하여서 시편을 전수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이해가 쉽죠. 우리는 예, 명창들이 그 일을 다 했잖아요. 지금도 그 제자들에서 계속해서 그걸 뭐 곡조 박자 다 가르치면서 막 고수를 당 치면서 하잖아요. 우리는 우와 와 이런 소리를 낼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이야기가 쉬운 거예요. 그게, 그게 묵상이라고. 그게 묵상. 곡조를 넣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읊조리는 것이라고 표현하는데 우리는 창으로 하라 이거예요. 창으로. 번역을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율법을 창으로 뭐 이렇게 하면 아주 그 우리는 금방 알아듣겠는데 묵상하니까 오, 명상하는 걸로 금방 우리가 아, 잘못 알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말씀을 전수하는 자가 복이 있고 이게 의인이고 그 사람이 형통할 거다. 이제 조건이 뭐죠? 형통이지요. 그런데 이 편 마지막에 십이 절에는 복이 있는 게 뭐라고 나오죠? 여호와께 피하는 자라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시편 전체에. 이게 다른 성경에는 이걸 의존이라고 나와요.
자, 여기에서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고, 왕은 뭐예요? 하나님의 율법대로 통치해 가는 사람이 진정한 왕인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삼 편에 딱 나오면서 이 다윗 왕이 누구한테 지금 쫓겨요? 압살롬한테 쫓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뭐죠? 율법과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게 피하는 자가 형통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악인한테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쫓긴단 말이죠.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살려달라고 칠 절에 그렇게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소서 살려달라고. 가인이 죄를 짓고 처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게 뭐죠? 살려달라고 한 거. 다윗이 지금 쫓기면서 하나님과 함께 뭐 하려고 하는 거죠? 살려달라고 지금 하죠. 그런데 표제가 뭘로 돼 있죠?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근데 다윗이 아들한테 지금 맨발로 지금 도망가는 사무엘하 십오 장의 그 장면을 배경이거든요. 근데 왜 시편이 서론에서 본론으로 들어가면서 왜 쫓기는 것부터 나오냐 이거예요. 여기에는 편집의 의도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최고의 성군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죠. 그런데 지금 누구한테 쫓겨요? 아들한테 쫓기죠. 그런데 이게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 쫓기는데 십일 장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뭐죠? 죄를 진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압살롬한테 쫓기는 게 아니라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죄한테 쫓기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다윗이 뭐가 나오는 거예요? 나의 대적이 왜 이렇게 많느냐고 나를 죽이려고 이렇게 쫓아오는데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지금 뭐 하는 거지요? 탄식하는 거예요. 탄식이 일어나니까 자동적으로 뭐, 하나님께 뭘 하죠? 살려달라고 간구를 하지요. 자, 이제 시편에서는 이제 이게 서두에서 탄식이 갑자기 탁 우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인류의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가장 하나님께서 제일 모범생이 지금 이렇게 지금 쫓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는 어떻게 했어요? 아니 일 등이, 아니 전교 일 등 하는 사람이 지금 무너진 거하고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다윗이 지금 왜 쫓기느냐? 압살롬한테 쫓기는 게 아니라 죄로 인해서 쫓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인해서 쫓기니까 탄식이 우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탄식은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께 뭘 하게끔 만드냐? 기도를 하게 만들어요.
그러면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이게 시편 전체의 구조예요. 간구에서 응답을 받았어요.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 감사가 나오죠. 감사의 하이라이트가 뭐죠? 찬양이에요. 요게 시편 전체의 구도예요. 어려운 극한 죄로 인하여서 인간이 탄식을 하게 될 때 하나님 살려달라고 간구를 하죠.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뭐예요? 복이 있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이 다윗을 어떻게 해요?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감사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백오십 편, 백사십오 편에 가면 뭐, 뭐 하냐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해요. 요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이 복이 있어요. 의지하는 사람이. 그리고 왕권을 어떻게 사용해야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대로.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첫 번째 사람이 누구예요? 왕과 그리고 이 특권을 가졌던 다윗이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율법과 이 하나님의 말씀 통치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고 무너진 거예요. 실패한 거예요. 그 다음에 잘못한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쫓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 탄식이 우러나오는 것이 시편이 칠십 퍼센트예요. 탄식 시간. 그러면 우리 인생 신앙생활 지켜가면서 살아간다는 게 탄식 부분이 몇 프로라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 그런데 탄식으로 끝나면 시편이 있을 필요가 없겠죠? 저 뒤에 가면 뭐예요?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데 이 두 손이 뭐라고 하냐면 양날 칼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자기를 탄식하게 만들었던 모든 대적들을 이 찬양으로 격파하는 거예요. 이걸 칼이라고 그랬어요. 이 찬양의 위력을 이렇게 높이는 거예요. 찬양. 그러니까 시편을 보면은 처음에는 아, 막 탄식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게 이제 나오고, 이걸 이제 일 권, 이 권, 삼 권에 이게 뭐냐면 역사적으로 이걸 분포를 이렇게 다섯 번으로 나눠놨어요. 천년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 멀리했던 이런 역사들을 통하여 탄식이 얼마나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가 얼마나 나오고, 하나님을 바라고 간절히 찾는 게 얼마나 나오는지를 이제 백오십 편 속에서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항시 피하는 사람이에요.
어려울 때 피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탄식이 나오는 배경은 뭐냐? 죄 때문에. 그러면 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회개.
탄식할 때 하나님 앞에 가장 쉬운 기도가 뭐죠? 나를 구원하소서.
선수.
이게 가장 원초적인 기도예요. 군더더기 하나도 없는 진짜 기도인 거예요. 뭐죠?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은 이렇게 탄식 가운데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물과 죄와 이것이 왜 없겠어요? 그때그때마다 우리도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께 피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